스몰톡의 도시 부산에서 커피를 주문했다가 뜻밖의 일을 경험했어요. 을숙도에 위치한 블랙업에서 스페셜티 커피를 주문했는데 저보고 갑자기 서보래요. 네? 저요? 놀라서 픽업대에 서 있는데 게이샤 커피를 주문하면 마실 원두를 갈아 먼저 시향해 주신다고 하더라고요. 게이샤 콜롬비아에 들어있는 노트 향을 충분히 느낄 수 있도록 원두를 톡톡 쳐주셨어요. 방금 막 갈아낸 원두를 톡톡 치면 그 향을 더 잘 느낄 수 있대요. 그리고 스파클링에 레몬을 얹고 제 눈앞에서 에스프레소를 넣어주셨는데요. 커피 크레마가 살아있어야 스파클링의 탄산과 만나면서 게이샤 스파클링의 진짜 맛을 느낄 수가 있대요. muddler로 잘 저으면서 먹으라고 하셔서 열심히 젓다 보니 와인 맛이 나더라고요. 부산 삼 대 커피 중 하나라고 했지만 처음에는 외관만 보고 뭐야, 대형 카페 아니야? 하면서 사실 별 기대는 없었거든요. 근데 커피 맛을 보고 나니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. 이곳에서는 커피를 마시기 전과 커피를 즐기는 순간, 그리고 그 이후까지 연결되는 경험의 즐거움을 제공하더라고요. 커피를 다 마시고 내려오니 노트 향이 전부 잘 느껴지셨냐고 물어보시면서 다음에 마셔볼 커피도 제 취향에 맞게 추천해 주셨어요. 스몰톡의 도시 부산에서 커피 즐기기, 생각보다 재밌는 경험이었어요.